어떻습니까 아버지? 아들이 뭐 거제도 뭐 홍보대사, 유도 대한유도의 홍보대사, 뭐 족구협회 연맹 홍보대사, 예, 방송을 하고 나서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고 잘 하고 있는데 아버지로서 기분이 어떠십니까?
엄청 기분이 좋지.
<laughs>
아시아! 눈을 왜 이렇게 좋노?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랑하고 싶고 남한테 자랑하고 싶고 뿌듯한, 뿌듯하게 생각한다.
예.
잘하고 있다.
예. 밥을 안 먹어도 된다. 그럼 엄마는 안 먹어도 됩니다, 그러면. <laughs> 야, 저는 아버지가 여러분들 제 뭐 자랑이나 얘기를 잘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아는 형님이 와, 영아라, 너희 아버지랑 우리 아버지랑 같은 뭐 그 뭐 모임을 하는데 니 자랑은 니 자랑은 <laughs> 얼마나 하든지 어 형님이 부끄럽더라 이럴 정도로 자랑을. 응? 제가 유도를 고등학교 대학교 때 다 끝까지 해가지고 실업팀 가고 뭐 꼭 올림픽이 아니더라도 끝까지 하는 게 어찌 보면 그게 최고의 효도가 아니었나 싶지만 아버지께서 실망을 많이 하셨습니다. 어, 뒷바라지를 엄청 잘 해주셨는데 제가 운동을 그만두고 완전 이제 아버지 일까지 다 안 되고 나도 안 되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이제 내가 그만뒀던 유도로서 이렇게 성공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니까 참 기분 좋네요. 자, 아버지, 아버지께서 이제 뭐 제 운동할 때는 뭐 전복, 뭐 해삼, 뭐 굴 해갖고 막 오만 걸 다 이제 뭐가 잡히면 이제 예, 김상님 요 뭐 잡혔습니다 이러면 전복 이만한 거지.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들. 아직도 지금 집에 있죠? 껍데기는 버렸습니까? 이사하면서
있지. 한 마리가 칠 점 오, 칠백오십 그램.
한 마리 칠백오십 그램요. 한 마리 칠백오십 그램이면 전복이 크긴 크네.
그 옛날에 태풍 왔을 때 민물장어를 갖다가 이 소주병 이, 이 두께 되는 민물장어를 갖다가 네가 몇 마리 먹었다.
아, 그 구워 먹는, 먹으면 그게 효력이 없다 해가지고.
내가 직접 구웠지, 장어를. 이만큼 큰 장어를.
야, 그 비싸게 주고 샀을 낀데 그 당시에.
그때는 뭐 아빠가 돈도 잘 벌었으니까 또 돈이 <laughs> 지금 생각하면
좀 미친 짓입니까? 아니면 아들을 위해서는 충분히.
그때는 아들 먹인다고 뭐, 뭐 이런 말 해서 뭐 할랑가 모르겠지만 무주구천동까지 네 시간 반 달리가 가지고 아홉 시간 기다리가 고아가지고 이천수 저거 엄마도 왔대 그때.
<laughs> 아, 이천수 형님.
어, 이천수 저거 엄마도 왔고 내도 기다려가지고 고아가지고 갖다 먹였는데 니가 다 먹었는가는 모르겠다.
네. 뱀 보약.
<laughs>
어, 그때 이천수 선수가 엄청 달리기 잘하고 체력이 좋아가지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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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알겠습니다. 뭐 안 먹어본 게 없습니다. 군뱅이도 이만한 거 막 그때 당시에.
맞다.
그러면 아버님 그 학창 시절에 그, 그 김영환, 영환이를 위해서 가장 그 최고로 이 정도까지 해줬다 그런 뭐 음식이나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까?
어, 에피소드는, 아, 저 거제도에 굼벵이를 양식하는 데가 있는데, 거기에 그때 당시 한 마리당 뭐 육백오십 원, 칠백 원 하는 거 삼백 마리를 사가 와가지고 똥 뗀다고 다라에 담아 놔놓고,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그 방법, 그 방법이 최선인 줄 알았는데, 밀가루를 뿌려가지고 삼 일로 밀가루를 먹이면은 안에 그 배설물 뭐 똥이 이제 다 빠져요. 까만 게. 몸이 이제 하얗게 되면은 그걸 갖다가 십전대보탕 넣고 끓여가지고 이제 중탕을 만들어가지고 그래 먹이는데, 그걸 지금도 그걸 하나 먹고 이래 소주를 먹으면은 술이 안 취할 정도로. 근데 그때는 내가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아들 운동 열심히 뭐 할 거라고 보고 그 삼백 마리를 중탕해가 먹이고,
알기라고 보고
저수지에서 잡았다는 자라가 엄청 큰 게 있다 해가지고 사가 와가지고 자, 자라, 자라를 갖다가 엄청 큰 걸 갖다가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고아가 내가 직접 그거는 사란 걸 그대로 엮고 참기름 한 병 붓고 그래 끓이니까 나중에 뚜까리하고 다 녹아뿌려가지고 내 대장만 이래 남아가지고 그 국물을 아가 먹을 수 있겠나, 이게 느끼하지는 않나 싶어서 맛만 이래 한 숟가락 봤는데 진짜 고소하고 맛있는 걸 내가 한 그릇도 못 먹고 다 그 아들 다 먹였는데, 그리 먹어놔 놓으니까 뭐 지금의 김영하이가 있는가 그거는 모르겠어.
잘해요.
<laughs> 운동 그만뒀던 그리 했는데,
체력이, 체력이 엄청 좋아. 안 지치대. 그때도 <clears throat> 유도 시합을 하면은 내가 비디오 촬영해가 분석도 하고 따라다니면서 해봤는데, 뭐 삼 분 시합을 갖다 뛰고 나면 애들이 숨이 차가지고 힘든데, 근데 김영환이는 좋은 걸 많이 먹어가지고 뭐 내가 뭐 힘든 시합을 했냐는 숨도 이 가쁘게 안 쉬어.
아, 자 빨리 던져서 그런 거 아닙니까?
아, 체력이 음, 빨리 승부를 낸 이유도 있겠지만 체력이 굉장히 좋았어.
음,
그래서 좋은 걸
지금은 <laughs> 그게 여러분들 그 좋은 걸 먹었던 체력이 지금까지 아직까지 술을 먹어도 다음날 거뜬하고 새벽에 일어나도 거뜬하고 속도 안 아프고 뭐 하여튼 여러모로 이제 작용이 되지 않는가. 근데 요즘에 조금 속도 한 번씩 아프고 해요 이제.
그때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오면은 전복 일 킬로그램 자연산을 사면은 십육만 원씩 했어요. 그것도 좋은 거, 싱싱한 거 주라고 매일 현금을 주고 샀으니까. 전복 일 킬로그램 십육만 원 주고 사가지고 토요일 날 붙어서 일요일 가기 전까지 먹는데, 그것만 먹느냐?
어, 내가 단골로 다니던 그 이제 영아이 때문에 그 집이 단골인데 가면은 최고 좋은 등심이 어, 뭐 한 덩어리든 반 덩어리든 있으면은 좋은 걸 꺼내 와가지고 이래가 보여주면 내가 봐가 좋으면은 그거 다 썰어 주세요. 뭐 일 킬로그램 될 때도 있고 그 한 덩어리가 뭐 팔백 그램 구백 그램 혼자서 다 먹어요. 한, 한 입도 안 주고 우리 가족들은 지 먹는다고 먹을 생각도 없었지만은 구경만 하고. 그리고 또는 평생 육십 센티미터짜리 감성돔을 갖다가 외도 앞바다에서 내가 어, 한 마리 잡았는데 그걸 사는 걸 가져와 가지고 구정 한 삼, 사일 전에 잡아왔으니까 우리 아버지가 당연히 그거 제사 부모들 제사 모시는 데 석으로 해놔라 이라는 거야. 예, 그랬는데 아들이 와서 아빠가 잡은 거예요 물어보다 잡았다 간 게 아니라 해쳐 먹읍시다 해가지고 바로 또 해쳐가지고 그것도 거진 지가 다 먹고 우리는 그거 빼가지고 매운탕이나 조금 먹었었다. 좋은 건 다 먹었어.
그때 그 고기를 조상님께 바쳤었으면 우리가 더 잘 됐을 수도 있는데.
아니 아니 지금도 건강하니까
<laughs>
할아버지가 그 제사.
어, 그, 더 욕심도 없고 그때는 내가 니한테 대한 욕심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은 욕심도 없고 지금 이렇게 이제 좋은 매니저분하고 좋은 방송을 많이 하고 다니고 그리고 또 건전한 뭐 이래 그 생활 체육 쪽으로 방송을 하니까 더 나는 기분이 좋아. 술 먹방 내지는 뭐 돈 벌기 위한 그런 어떤 어 자기 그 장사를 돈 벌기 위한 어떤 그런 방송보다도 그래도 생활 체육 쪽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키우나 보람도 있고 유도를 중간에 포기했지만 계속 그 끈을 이래가지고 어 가지고 간다는 거기에서도 기분이 좋고 어 그래서 엄청 기분이 좋다.
아.
그래 앞으로도 좋은 방송 부탁하고 교통사고 조심하고.
예. 알겠습니다.
아버님도 주량이.
아니 난 <clears throat> 지금 최고 많이 먹어봐야 소주 저거 한 병, 그리고 한 잔 두 잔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지고 술을 갖다 즐긴다 뿐이지 많이는 안 먹는데 영아이는 엄청나지. 예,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게 우리 집안에 술을 그리 많이 안 먹는데 박스떼기로 갖다 놔놓고 뭐 박스떼기로 묵는다 하는 얘기도 들었어 전에 저그 친구들 주변에. 근데 술이 그렇게 센 사람이 우리 집안에는 없는데 영아이는 아마 뭐 전복을 몇 년 동안 묵었지. 민물 짜고는 뭐 잡히기만 하면은 연락이 와가지고 두 마리 이십팔만 원, 태풍 오고 나면 좋은 것만 좋은 것만 다 먹어서 아마 그래서 술이 셀 거예요.
아버님 그 영환이가 운동을 그만둔다 했을 때 그때 그 심정이 좀 궁금합니다.
그때 그 당시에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으로 내 삶이 의미가 없었어요. 나도 열심히 살아오면서 자식 뒷바라지 하나 하면서 거기에 보람을 느끼고 살면서 그 앞전에 이원희가 올림픽 가가지고 금메달 따가 왔을 때 동네 잔치도 하고 그 마을에 자식 잘 키워가지고 저런 어떤 행복을 누리는구나 하는 걸 갖다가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 그런 행복을 한번 맛봐야지 하는 그 어떤 바람에 뒷바라지는 대한민국에서 내가 제일 잘한다고 했는데 결과가 포기를 해보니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, 그래가지고 내 삶이 그날부터 아무 의미가 없다 보니까 계속 술 먹고 그만 뭐 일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우울증이에요. 그때 그 당시 한 삼 년을 내가 고생을 하다가 어떤 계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가지고 내가 정신이 들었는데, 야, 이래가지고는 안 되구나.
음.
영아이만 자식이 아니고 우리 딸도 있고 가족이 있는데 싶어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모든 게 다 날아가 버리고 없는 상태에서 다시 이제 가장으로서의 어떤 그 책임감에 열심히 뛰다가 지금까지 이제 왔는데 지금은 굉장히 행복합니다.
엄마.
그리고 내 마음 자체가 그때 그 시절을 지나고 보니까 부질없는 욕심이었구나. 어, 인생은 김영환 인생인데 왜 내 인생이 빈닥지라고 내 인생이 마차가 아를 갖다가 설계를 하고 생각을 했는가. 그건 내가 잘못됐다. 어, 유도를 지가 중간에 그만두지만은 또 유도로 인해 가지고 가는 길이 또 있구나 하는 걸 새삼 또 요즘 들어와서 느끼고, 그리고 영아이가 뭐 스포츠 쪽으로 방송을 하고 하니까 지 이제 그 타고난 그 어떤 끼를 갖다가 방송하면서 그런 쪽으로 이제 좋게 쓰니까 굉장히 기분도 좋고, 요새는 큰 욕심 없이 어, 건강, 내 건강만 지키면서 오래도록 자식 방송을 갖다가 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바람에 하루하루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, 금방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학생들이 유도를 하고 스포츠를 하고 운동을 하다가 이 길이 꼭 자기가 선택한 길이 아니더라도 끝까지, 어, 끝까지 하다 보면 또 다른 삶이 열리고 또 다른 것도 열리고, 음, 내가 유도를 했다, 유도를 하다가 안 됐다 그러면 또 대학을 가고 공부를 하고 또 하다 보면 또 다른 길이 열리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, 예, 저처럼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음, 자식을 믿어줘야 돼. 음.
음.
어쨌든 영아의 덕분으로
아, 예.
오늘 좋은 곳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 진짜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.
네. 뭐 여러분들 일단 어 오늘 주당 그 선생 뭐 좀 뭐 파워풀하게 먹는 모습보다 오늘은 진짜 기분이 짱하네요. 뭐 정말 이제 새우 까면서도 많이 느끼고 참, 예, 자주 아버지 이리 모셔가지고 어머니하고
이런 방송 자주 있으면 좋지.
어, <laughs> 예, 여러분들, 예, 마지막 한잔하고 여러분들 일단은 방송 끝나고 마치고 이제 요 더 좀 조용히 어, 차분하게 좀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하겠습니다.
<laughs>
한잔하겠습니다. 예, 아, 아버지 이거 우리 그래도 구독자분들에게 어, 뭐 새해 인사나 아니면 한 해 마무리 뭐 인사 너무 간단하게.
어, 그 우리 매니저님하고 어디로 댕기더라도 너가 좋은 구독자들이 있으니까 네가 자꾸 발전이 되는데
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행복하세요.
예.
교통사고 조심하고, 어, 그래가지고 알찬 방송 좀 뭐 스포츠 쪽으로 건실하고 그런 방송 이어지기를 바라고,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거제폭격기 좀 많이 화이팅 할 수 있도록 밀어주십시오.
예. 예. <laughs> 야, 아버지가 방송해야겠네.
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맛있게 먹고 가네요. 아, 고맙습니다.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 가세요.
음.
갑니다.
조심해서 가.
예, 아, 잘 먹게요. 이런 거를.